어머머머머 어머머. 아, 또 까먹었어. 어떡해, 진짜 어떡해. 어떡해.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제 깡사원 야근하는 거 보셨죠?
깡산도 아직 못 가고 있는데.
깡사원도 못 가고 있어요. 깡사원이 바빠서 오늘은 깽대리가 촬영을 대신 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침 더현대에서 저희 르니나가 팝업을 오픈한 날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여의도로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너무 좋아. 그래서 겸사겸사 이번 봄에 세일할 때 산 흰색 블라우스를 꺼내봤어요. 아, 이거 진짜 꽃무늬 패턴이 진짜 너무 귀여운데 가까이서 봐야 돼, 이건 진짜. 꽃무늬가 자수가 약간 이렇게 보여요? 약간 꽃무늬도 막 이렇게 붙어있고 꽃이 그냥 붙어있어. 어쨌든 너무 귀엽다는. 그리고 오늘 칼퇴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무조건 칼퇴를 해야 돼요. 안녕. 무서워가지고 좀 뛰어보도록. <laughs> 입장. 2층 비싸요. 비싸서 못 사니까 스킵하고, 여기는 남성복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스킵. 나 가구 보는 거 짱 좋아하는데. 시장 조사하는 핑계로 지금 열심히 식물 보고 가구 보고, 우리는 옷 브랜드인데. 가구 중요하지. 빨간색 봐봐. 어머머머머 어머머. 역시 이렇게 한 번씩 주기적으로 외근을 나와줘야 돼. 핑크핑크해. 봄이라고 아주. 옷도 옷인데 집은 언제 사지? 내 집은 언제 생길까요? 저 여기 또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 가면 되게 귀엽고 아기자기한 거 진짜 많아요. 근데 막 가격이 좀 괜찮네? <gasps> 나 이렇게 블루보틀 사람 없는 거 처음 봐. 이거 진짜 커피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우 더워. 커피, 커피, 커피 내느라 커피. 짜잔. 커피 마시느라 한 30분 쉬었나? 이제 진짜 진짜 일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많이 쉬었어. 근데 커피가 좀 맛있어서 어쩔 수 없었어요. 일단은 팝업 장소로 이동을 해보려고 하는데 중간에 딴 길로 셀 수도 있지만. 이제 이렇게 해서 저희 이구 갤러리 왔습니다. 여기서 저희 옷 팝업하고 있거든요. <gasps> 어머, 뭐야 뭐야. 사나 너무 이뻐. 어떡해 나. 이거 제가 만든 포스터 아닌가? 어쨌든 <clears throat> 사람들이 꽤 있네요. 봄 신상 다 나와 있죠. 이거 입고 팝업에서 대리님 돌아다니셨는데 생각보다 예쁘더라고요.
생각보다 공간이 크네요. 나 이거 궁금했는데 이 옷 실물로 처음 봐. 근데 이거 좀 예쁘다. 귀엽다. 실물로 처음 보네. 이게 바로 사나가 입은 오프숄더 자수 보이나요? 자수. 내 거랑 좀 비슷해. 근데 사실 르니나는 소매가 포인트라 소매 보이나요? 소매 디테일. 약간 요런 게 르니나 포인트? 짜잔! 이거 한소희가 입어서 화제된 그 원피스. 그때 당시 품절이었으나 지금 다시 사나가 입어서 오픈한 거. 진짜 예쁜 것 같아. 맞아. 이거 금액별 사은품 여러 개 주는 것 같더라고요. 10만 원, 20만 원, 3만 원. 10만 원 이상 스카프, 20만 원 이상 라탄백, 30만 원 이상 에코백. 아, 그게 저건가 보다. 10만 원 이상, 아, 또 까먹었어. 아, 10만 원 이상 스카프, 그 다음에 20만 원 이상 라탄백, 30만 원 이상 에코백. 하나, 둘, 셋. 이렇게 증정하고 사나 3종 엽서는 모든 구매 고객한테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저희 팝업 현장 예쁜 사나와 함께 여름 것도 기대해주세요. 안 그래도 어제 사나 여름 촬영 봤는데 진짜 예쁘던데. 어쨌든 이렇게 저희 작은 팝업은, 더현대 팝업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나 안녕. 우리 여름에 만나. 아니 사실 회사 가서 사진 select해야 되는데 너무 다 예뻐가지고 뭐 골라야 될지 모르겠던데 어떡하지? 어쨌든 안녕. 좀 이따 봐. 5월 20일까지 더현대 서울과 대구에서 동시 오픈합니다.
분들이 보는 출근길 view입니다.
아니, 개그 같은 상황인데 어떡해. 어떡해. 진짜 어떡해. 가방을 놓고 내렸대요, 이 친구가. 그래서 지금 어떡해. 짐을 놓고 왔어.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짠! 빰빠밤. 더현대에 왔어요. 이케아 팝업이래요. 귀여워. 시간 되시면 오셔서 구경해보세요. 여기 눈물의 왕 촬영지래요. 저 진짜 재밌게 보는데 저 보고 울었거든요. 여기 팝업을 가볼까요? 뽀삐뽀삐뽀삐뽀 귀여워. 대리님 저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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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 강아지 인형 있어요. 약간 시골의 잡종같이 생긴 강아지 있어요.
강아지예요? 베어인데요?
<laughs> 그러네.
시골의 잡종이 아니라 누가 봐도 시골에서 나오는 곰 같은데요?
그렇다고 한다. 저희 커피 마시면서 르니나 판매 상황이랑 팝업 상황을 한번 지켜볼게요. 가보시죠. 여기서 르니나 팝업을 관찰 중입니다.
짠! 바로 여기가 르니나 팝업 현장입니다. 저의 one pick 바지가 하나 있어요, 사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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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옷에 저는 애정을 가지고 있는데 이 바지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이거 그 깡사원님도 가지고 계세요.
역시 이쁜 거는 다 같이 다 사버린다.
맞아.
여기가 이 포켓 디테일이 너무 이뻐요.
저의 one pick은 이 핑크 셔츠입니다. 저는 이런 쨍한 색깔이 좋더라고요.
이 바지도 귀엽지 않나요? 되게 이뻐요. 되게 허리가 길어 보인다.
허리가 길어 보여.
<laughs> 다리가 길어 보인다. 죄송 죄송.
저는 이 블라우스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기 묶어서 포인트 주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아, 그리고 이 낫이 생각보다 되게 쓸 때 많아요. 이런 기본템들이 무난하게 쓸 때가 많아요.
맞아.
그리고 이 올해 유행하는 패턴에 스트라이프가 있습니다, 여러분.
맞아. 이너로 받쳐입기 너무 좋잖아요.
이 스트라이프 무시 못합니다. 기본템으로 아주 짱짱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저희 팝업을 한번 구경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오셔서 많이 입어보세요. 안녕!